네, 참된교육컨설팅 장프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장프로의 정시학과 오늘은 이천십팔 학년도 정시 합격 전략 고려대 자연계열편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나군에서 학생을 선발하고 있는 고대, 자, 입시 오 강부터 합격자 어느 정도 예상 백분위 컷, 그 다음 지원 전략까지의 순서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자, 입시 오 강을 보면 수능 백으로 뽑고 있고요. 표준 점수와 백분위 값을 학교 자체 환산 표준 점수로 이용해서 활용합니다. 수능 백에 대한 각각의 과목 비중입니다. 국어 삼십일 점 이오, 수학 가 삼십칠 점 오, 영어는 감점, 과탐은 삼십일 점 이오, 그리고 한국사는 가산점 체제입니다. 자, 의대 같은 경우는 적성과 인성에 대한 면접을 실시하는데 결격 판단으로서만 활용합니다. 뭐 점수에 대한 이야기는 없죠. 그래도 학부를 따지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영어의 등급표 감점 체제라고 했죠. 점수를 봅시다. 일 등급 영, 이 등급 실은 필요가 없죠. 일 등급 맞고 들어가 주시고요. 자, 한국사 등급표 가산점은 사 등급까지나 십 점 만점을 주고 있습니다. 여유폭 많으니 당연히 만점 먹고 들어가야 됩니다. 자, 보면 실은 수학, 국어, 과탐 각각의 과목들에 대한 비중이 굉장히 골고루 높습니다. 전체적으로 시험에 대한 비중값이 많으니 잘 본 친구들에 한해서 고민을 해야 될 게 맞고요. 자, 그렇다면 예상 백분위 컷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합격자, 실제 합격자와 유월 구월 모평가, 그 다음 전국 모의고사 값, 그리고 영어 절대평가에 대한 적용까지 한 참된교육 컨설팅의 정시 컨설팅, 그 데이터를 기준으로 안내를 해드립니다. 최상위 뭐 의대 요런 값 빼고, 그리고 또 최상위 값 빼고 최하위 값 뺀 한 칠십, 팔십 퍼센트에 대한 학과들에 대한 포지션 접었을 때 구십육에서 하위 비인기 학과 같은 경우 구십사 점 한 중후반까지는 들어와야 한다는 게 저희들이 말씀드린 예상 백분위 컷입니다. 자, 보겠습니다. 고려대 정시 합격 전략입니다. 골고루 잘 봤어야 한다. 여러분들이 수능을 봤고 그걸 가지고 점수를 낼 때 지금 보다시피 국어, 수학, 탐구에 대한 점수가 아주 골고루 형성이 돼 있었습니다. 하나라도 B급, 점수가 마이너스, 조금 다른 과목에 많이 떨어져 버린다 하면 실제 응시 자체 한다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비인기학과 쪽인데 되게 많은 몰림 현상이 있습니다. 뭐 경쟁률 부분도 그렇고 점수대 자체 합격자 폭을 점으로 찍어볼 때 되게 촘촘히 찍힙니다. 그러다 보니 비인기학과 쪽이 생각보다 하향 지원한다 해서 뭐 합격률이 확 올라간다, 요건 또 아닙니다. 그러니 비인기가 지원하실 때도 나의 점수대에 맞춰 어느 정도는 지원하는 게 현실적이고요. 자, 장프로의 한 줄평입니다. 참는 자가 이긴다. 요게 무슨 뜻이냐?
나의 점수를 굉장히 짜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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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지원을 해주십시오. 어, 예년과 다르게 올해 같은 경우는 이러한 예측이 좀 필요합니다. 많은 변화가 있었고 실제로도 빡빡했던 비인기 학과들이 더더군다나 빡빡해질 상황이니 점수대에 대해서 되게 스스로 많이 낮추고 들어가는 게 좀 맞습니다. 그렇다면 결국엔 이길 수 있다는 거니 올해 입시, 특히 고대 자연계열을 노린 친구들이라면 이 부분 중요하게 생각해 주시고요. 자, 전국호갱 방지 프로젝트입니다. 참된 교육이 진행하고 있지요. 많은 업체들, 많은 학원들, 뭐 실력도 있지만 비용이나 시간적 부분이 되게 많습니다. 그것들을 다 정리할 수 있도록 저희가 전국 호갱 방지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죠. 일만 구천 원 정시 컨설팅, 스페셜 정시 컨설팅, 어, 초록창에 참된교육 컨설팅을 검색하시면 공식 홈페이지가 있습니다. 거기에 내용, 뭐 여러 자세한 설명들 나와 있으니 확인해 보시고요. 자, 커뮤니티도 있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뭐 다른 학교들의 궁금한 부분이나 후배들, 요걸 뭐 클릭해서 영상을 보는 후배들이라면 커뮤니티에 활용을 해주시고요. 자, 장프로의 정시역학, 오늘은 이천십팔 학년 정시 합격 전략으로 고려대 자연계열편을 안내해드렸습니다. 여러분의 지원, 가이드라인 잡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을 것 같고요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